Yo! 디제이 Drop That! 저희가 오늘 무엇을 하죠? 진짜 댓글로 너무나도 많은 요청이 들어와서 그 요청에 성원에 힘입어 이번 리액션을 빠르게 좀 진행하게 됐는데요.
네. 네. 그쵸.
머드의 이끼.
음. 이끼.
예, 되게 엄청 멋있었다, 베이식까지 이겼다 얘기를 다 들었는데 실제로 듣는 건 처음이라 정말 많은 기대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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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원래 우리는 비오 하려고 했는데 비오는 다음 편으로 살짝 네, 밀어놓고 일단은 머드 스튜던트 이왕 한 거 쭉 이어서 한번 리액션을.
아, 다음 편에 네. 음. 아, 그리고 어차피 솔직히 전 하고 싶었잖아요. 저 one pick이 원래 머드였어가지고 어 일단은 두말하지 않고 오늘 머드 이끼 빠르게 리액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음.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케이, 이끼 가보자.
음. Yeah. 어, MINO, 바비.
와, 밥이 나와요?
어, 바비.
어, 마음이 벌써.
어.
역사는 새로 기록될 테지. 여기에 모두가 있었기에 모든 건 너가 지급됐던 내 픽션에서 비롯돼. I'm Peter Pan. 질투에는 행선지 대신에 적혀있어 내 memories. 내 어린 세계 그릇된 죽음에 대적한 메모지.
오, 와. <laughs>
출연 자체가. <laughs> 어.
어, 보여, 벌써 개멋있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약간 행위예술가 같아.
I'ma keep going hard. 서서 규칙들이 무너질 거야. 오늘 밤에 꼭 더러워져도 되는 옷을 입고 와. 간단히 속에나 판단이 설때면 당당히 결례를 범해 다시 도래하는 번개라 너 초대받지 언젠간 다 일로 와. 초래하지 전쟁 날 부정해반의 경쟁장 각오에 나 뜨겁게 다가 정신 허기는 락커들의 영감이었지. 시나리오대로 되고 있어 이 순간을 기다려왔지. 예술가들의 비속은 술집이나 극한 직업 현장에 고맙게 또 고발해. What am I 나는 초록 색깔 전부
와.
이게 훅 아닌가요?
Cause I want Ferrari but
야, 되게 어, 그동안 없었던 퍼포먼스를 보는 것 같아.
오, 어, 오,
어, 나는 이거 이 지금 음원은 들어봤는데 처음 보는 거거든.
오, 오, 너무 강압적이야.
오. 어.
오, 확 와, 확 압도됐어요.
어.
오,
어, 진짜 그냥 푹 빠질 수밖에 없네.
어이, 못 끊을 뻔했어.
근데 누가 어떤 새끼가 머드가 힙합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어.
아이고, 아이고. 누, 누가 그런 얘기 해요?
예, 머드, 머드가 하는 건 힙합이 아니다라, 힙합 꼰대들이겠지. 근데 머드 하는 건 힙합이 아니야. 아, 나 그때, 아, 일단 봅시다. 아, 일단 해봅시다.
아니, 그런 거는, 아니, 무대에 대한 얘기를 해야죠, 지금.
어, 어,
네.
어, 송민호가 피처링.
아, 어, 송민호의 목소리가 딱 봐도.
음,
돈 내놔. 아,
이게 이게 what?
존나 강렬하네요.
음.
전파는 납치 나 원래 방송에 담길 수 없어. 내 각본대로 여기 착지 이제 벌리는 파티 대중들의 귀 일단 소음을 삽입 저거의 힘줄을 끊고 느끼는 내 분노를 씻는 이 순간 내 기쁨 지금 내 불을 분을 분하고 있는 듯 끌어들 줄을 모르지.
와.
정반대로 가진 내가 선장 노인들을 위한 나라는 없다. 쓰레기통도 내가 참은 본캐야. 내 포본의 원근감을 잃었어. 이건 정글 다 모두를 삼키지 공룡 네 도움은 정중히 거절 거절 덤벼.
<laughs> 오! 오!
와, 소름 돋는다, 약간.
어, 잠깐만. 이건 못 끊겠어요. 잠시만요. 더 내놔. 아, 오만 원.
어. 이렇게, 에, 이렇게, 야!
이끼 이끼야.
이렇게, 이렇게, 야! 어, 약간 광신도 같아, 저기 위에 춤추는 사람들.
그,
어. 교주 같고. 와.
어, 밥인가?
야, 또 후드티 입고.
어, 뭐야, 어나니머스야?
어, 뭐야. 가면 쓰고 나왔는데? 와, 삼백이야?
오, 잠깐만.
Get out of here.
와.
와.
아! 와, 돈 내놔!
어우, 뭐야, 봤어.
와. 이끼 이끼야.
이렇게, 이렇게, 야! 이렇게, 이렇게, 야!
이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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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끼야.
이렇게, 야! 이렇게, 이렇게, 야! 와.
아. 와. 아, 끝내지 마, 제발. 더 듣고 싶어.
와, 이렇게, 이렇게 끝난 거야?
어.
와, 그냥 쿨하게 퇴장하는 게 엔딩인 거야? 와. 이거 무대 구성 자체가 되게 신박하기도 하고, 어, 진짜 음악적으로나 퍼포먼스적으로 이게 푹 빠져들게끔 하는 그게 있어.
어. 와. 어.
그 마력이 있어.
제 리액션 사상, 어, 끊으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든 게 처음이에요, 지금.
예. 예. 어어어어어, 계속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어, 이건 한 번에 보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끊지 못했는데, 어, 지금 저희들이 무대에 있었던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괜찮아. 어.
뒤에 광신도들이 있잖아요.
어. 그치.
저희, 저의 방금 저의 모습이 아니었나.
그치.
방금 뭐 미친 것 같아요.
어, 어.
어,
와, 이거 진짜 퍼포먼스도 그렇고, 이게, 예, 이게 모든 뭐 가사라든지 행동이나 비트가 너무 찰떡이라서 그 확 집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무대였던 것 같아.
네. 어.
와, 진짜.
와.
왜 베이식을 누르고 올라갈 수 있었는지에 대한, 어, 그 무대를 본 사람들은 아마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할 수 없는.
와. 둘이 비교했을 때 솔직히 이거 무대 구성이랑 방금 머드가 했던 퍼포먼스, 랩 스킬 그리고 피처링 바비까지 하면은 어, 이거 머드가 이길 수밖에 없었던 사기적인, 어, 사기적이었다고밖에 말씀, 말을 못 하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일단은 머드가 처음부터 웬만해서는 보통 이런 음악을 할 때 광신도를 아까 그 춤추는 백댄서들을 위에 올리는 게 아니라 뒤에 있었으면은 더 꽉 찬 느낌이 있었을 텐데 그냥 머드 혼자 나와서 무대를 이렇게 장악하고 다녔는데 그것만으로도 꽉 찬 느낌이라서 어 그게 더 매력이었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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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아. 그 말, 그 말하고 싶었어요.
이거는 어 그냥 약간 약간 여포 느낌?
아니, 어, 어, 그러게?
와, 괜찮았어.
진짜 지금 딱, 딱 들어보니까 혼자였는데 어, 무대가 부족하지 않았어요.
와, 어, 그치. 피처링 할 때 솔직히 송민호가 나올 만도 한데 송민호는 아예 나오지도 않았고 진짜 어, 머드가 나와서 하드 캐리 하다가 바비 딱 뒤에 없고 바비랑 같이 둘이 탁 하고 멋지게 쿨퇴장 하는데 야, 이거는 인정.
네. 네.
리얼.
이게 리얼 힙합이지.
아, 머드가 결승 갔어야 돼.
아, 아, 새로운 곡 더 들었어야 했는데.
아, 머드가 난 솔직히 아, 머드가 결승을 갔어야 됩니다. 예, 이거는 새로운 십 대, 이십 대들의 트렌드야. 랩 트렌드야. 음, 난 이건 존중하고 어, 인정해요.
와, 인정합니다.
음, 인정.
할 말 없습니다. 저는 그냥 지금 집 부시고 싶어요, 그냥.
리얼. 어.
와, 아, 아, 그건, 그건 안 되고.
어, 어. 저희 또 다음 리액션 어떤 거 비오 할까요?
아니, 뭐, 저 솔직히 정하고 그런 거 뭐 없고 댓글에 달아주시면 어, 저희도 이건 빨리 해야겠다 싶은 것들 요청해주시면 빨리빨리 하니까 많은 요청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예. 댓글. 예. 음. 어, 그쵸. 그쵸. 음. 네.
어, 오케이. 이끼 Let's Drop That. 어.